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까 다 못해갖고 어, 오늘 요렇게 좀 뽑아놨거든요. 요 위쪽으로 있는 거를 주로 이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아, 밑에 있는 거는, 아, 좀 내가 뭐 하기에 부족해. 아니면은 요 위에가 좀 불안해. 뭐 갈지 안 갈지, 오늘 갈지 안 갈지 모르니까. 그래서 백업용으로 좀 빼놓은 게 요 밑에 거거든요. 어, 그래서 오늘 보는 거는 일단 자이글을 할 거고요. 자이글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주가의 위치도 되게 좋거든요. 왜냐면 다른 것들은 이런 거 뭐 대보마그네틱 이런 거 보면 주가가 지금 만 팔천 원대면 높잖아요. 근데 자이글만 상한가 간 것 중에 저가형이다, 아직도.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게 되면 이거 보세요. 차트 여기 보시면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주봉도 보면은 바닥이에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게 굉장히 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가 요번에 한번 움직인다 그러면은 요 위에 보시면은 백오십 주선, 이백사십 주선이 있는데 저거를 충분히 한번 뚫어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래서 요거를 했는데 상한가도 여기 분봉 보시면은 삼 분봉 보이시죠? 굉장히 빨리 들어가는데 중간에 한번 풀었다가 올렸어요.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위에서 약간 세력들의 자금 교체가 이루어지지 않았나. 그러니까 새로운 세력이 물량을, 그러니까 누군가는 팔고 누군가는 새로운 세력이 그 물량을 받아서 다시 빠르게 상한가를 붙이지 않았나. 어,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나서 일봉, 일봉을 좀 크게 볼게요. 요렇게 보면은 차트가 굉장히 이뻐요. 얘는 위로 한번 탁 칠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은 요 앞에 이백사십일 선 충돌한 다음에 내려왔을 때, 어, 이 상한가의 이제 평균값 반으로 딱 나눈 그 중심 부분을 지지하면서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아, 얘네는, 어, 가격적인 조정을 통해서 다시 누군가가 한번 위로 쌌구나, 어, 새로운 자금이 유입됐구나 라고 봤을 때 이제 얘네들은 이제 이 위에서 이제 물량을 털어야 되는 구조가 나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이글을 오늘 매매를 해볼 거고, 어, 그리고 이제 보는 거는 온코크로스를 보고 있거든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온코크로스는 왜 그러냐면 얘도 똑같아요. 첫 상한가 자리, 요 바닥에서 첫 상한가 자리에 종가를 지켜주면서 다시 슈팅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어, 죽은 주식이라고 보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요렇게 딱 보면은 중간에 어, 뭐가 보이냐면은 요 매물대 보이시죠, 여기? 근데 여기서 위에 매물대를 한번 끌고 내려와서 밑에서 잡아서 물량을 잡아서 다시 쐈다고 생각을 하면 오늘 충분하게 얘도 어, 잡아서 좀 더 한 하루 이틀 더 볼 수 있는 어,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왜냐면 또 얘네의 재료가 뭐냐면은 에이아이를 통한 이제 암 조기 진단을 오늘 발표, 그 암센터 학회, 암, 암 학회인가 거기서 발표를 하겠다, 공개를 하겠다 했기 때문에 그 공개되기 전까지의 얘네의 재료는 충분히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주봉도 보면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요 주봉 보면은 만 육천칠백 원 막 요런 때에 이제 매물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 그래서 어, 온코크로스 같은 경우는 오늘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어, 단일가에서 굉장히 강했단 말이에요. 근데 쫓아오는 물량이 많으면 그것까지 들고 위로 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들어온 물량을 하방에서 같이 돌려주고 갈 확률이 커요. 근데 얘네가 어, 뭐랄까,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단일가 보면 밑에, 밑에서 물량을 잡고 얘네의 재료 때문에 위로 쳤다고 생각을 하면 또 말이 돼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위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위에까지 얘네가 물량을 받쳐서 샀다 그러면은 더 위에서 물량을 털어야 되기 때문에 또 좋은 모습이, 그러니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얘네가 이제 만약에 시가가, 그러니까 시가의 갭이 좀 크게 나왔다 싶으면은 요거는 이제 시가 공략부터 시작해서 한 마이너스 삼, 사 퍼센트 구간에서 추가해 갖고 가는 전략을 세우는 거고, 만약에 단일가의 종가와 얘네 시가가 비슷하거나 약간 밀려서 시작한다 그러면 얘네는 무조건 음봉에서 잡아야 되는 구조가 나오거든요. 왜냐면 위에서 산 물량, 쫓아 들어온 물량 분명히 쫓아 들어올 거거든요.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그럼 그 물량을 밀어서 하방에서 돌려야 되기 때문에 어, 온코크로스 오늘 매매를 할 거지만 얘는 그렇게 되면은 일단 한번 호가를 해볼까요?
예, 단일가 호가를 보면 얘네가 마지막에 십삼만 오천 주를 놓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거래량은 사십칠만 이천 주가 돌아갔으면 얘네는 만약에 얘네가 오늘 급하게 갈 것 같으면은 어, 제 생각은 한 삼십만 주 정도는 장전 매수에 걸려, 걸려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만약에 이제 어, 뭐 십만 주, 뭐 십삼만 주 요 정도 걸려 있으면 얘네는 무조건 하방으로 밀고 시작할 거거든요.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얘네는 하면 되고, 그리고 요 비큐아이, 비큐아이도 똑같아요. 비큐에이아이도 내려 급락하다가 갑자기 여기서 한번 상승을 했죠. 그러니까 얘도 단일가를 보면 단일가 똑같아요. 그죠? 온코크로스랑 약간 비슷하게 시작했는데 얘는 어, 좀 틀린 게 뭐냐면 양봉으로 시작해서 음봉으로 돌렸다가 다시 양봉으로 전환을 한 거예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단일가에서. 그렇기 때문에 얘네를 공략할 경우에 얘네는 시가 공략을 하는 게 맞아요. 시가에 사고 밀리면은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그러니까 시가 대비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에 추가한다 생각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엠디에스테크, 엠디에스테크는 단일가에 밀렸어요. 단일가에 밀렸는데 종가 관리 해놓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천삼백팔십일 원에 십삼만 칠천 주로 종가 관리 해놨어요. 그럼 얘는 밑꼬리 잡으면 되거든요. 오늘 밑꼬리 잡으면은 상승 한번 할 거거든요. 여기 얘는 요 위에 선 보이시죠? 장기 이평선. 거기까지 한번 매도하는 전략 거기서 세우면 될 것 같아요. 얘는 그래서 떨어진다 하면은 얘는 삼 일선까지 보고 하시면 되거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삼 일선. 그러니까 삼 일선에 달락말락 달락말락 할 때 한번 사시면 돼요. 그리고 어, 라닉스도 있는데 라닉스도 굉장히 좋아요 오늘. 그래서 어, 제가 준비한 거는 그래서 요렇게 해요. 자이글, 온코크로스, 비큐에이아이, 엠디에스테크, 라닉스. 그 외에 해볼 만한 거는 세림비엔지. 요거 그때 물어보셨던 분 많은데 제가 이거 들고 계시라 그랬잖아요. 그 밑단만 안 깨지면 상관없다고. 이 기후하고 뭐 그런 것 중에서 이 플라스틱 재활용이 가장 또 중요한 화제로 부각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삼륭물산, 세림비엔지 두 개 같이 보고 매매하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시간이 없어서 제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이따가 오후에 저녁 때, 어, 방송하겠습니다.